안녕하세요. 사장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산시 탕정면에서 정육점 운영하고 있는 대표 박상구라고 하고, 저희 상호는 한들축산입니다. 한우 같은 경우에는 미경산 한우 8번, 9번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는 국내 최고 브랜드 중에 하나인 도드람 부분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경산 한우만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창업 준비 전에 여러 가지 시식을 해봤는데 그중에서 그냥 가장 제 마음에 들었던 건 미경산 한우였던 것 같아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애기의 어머니들이 많으세요. 애기들한테 믿고 먹일 수 있는 거 찾다 보니까 미경산 한우가 가장 적합하더라고요.
고기들 한 번만 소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는 주력 고객이 꼬마 손님들이다 보니까 한우 같은 경우에는 근막 제품 같은 거를 다 제거해드려요. 알등심이라든가 살치, 새우살 같은 지방하고 테두리에 있는 근막 같은 거는 최대한 제거해드리고 있어요.
손질도 엄청 깔끔하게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일단 로스보다는 고객들이 한번 드셨을 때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 가장 우선이다 보니까 손질할 때 과감하게 버리고 제거해드릴 부분 제거하고 있습니다.
돼지고기는 도드람 한돈만 사용하시는데 도드람 한돈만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 저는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첫 번째로 두는 게 냄새가 없는 걸 저는 선호를 해요. 미박 제품 같은 거를 개봉을 했을 때 냄새가 안 나는 게 도드람이 가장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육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선홍색으로 어떤 색깔도 부드럽고 시식을 하셨을 때 잡내도 하나도 없고 고기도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항상 맛이 일정하다는 거.
항상 브랜드육 사용하시는 사장님들한테 여쭤보면은 맛이 일정한 거랑 품질이 좋은 거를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오늘은 손질 작업 같은 건 끝났나요?
오전 작업은 다 끝난 상태여서 필요하신 게 있으면 저희가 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삼겹살 손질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삼겹살은 으뜸 암태지만 사용하시나요?
네. 미박 제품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제품 확인을 할 때 표피를 긁었을 때 도드람 제품 같은 경우는 깨끗해요. 다른 거 보시면 긁었을 때 때가 엄청 나오거든요. 그 부분도 없고 묵은 같은 경우도 제거가 잘 되어 있는 상태여서 크게 손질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삼겹살 손질할 때 테두리의 지방 부분을 다 제거를 해드립니다. 요즘엔 지방들을 좀 안 드시려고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소비자 니즈 만족시키는 부분에서
지방을 먼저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써시는 거예요?
1차적으로 가장 좀 심한 부분은 제거를 한번 하고, 그다음에 작업하면서 또 조금 심하다 싶은 부분은 또 2차적으로 또 제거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는 어린 손님들이 많다 보니까 이 오돌뼈 부분을 다 그냥 판에서 제거를 해드려요.
네. 가장 인기 많은 제품이 삼겹살인가요?
네, 저희가 이제 도드람 제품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삼겹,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좀 특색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역삼겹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가장 좀 만족도를 하고 계세요.
삼겹살.
안쪽에 있는 지방까지도 다 제거를
밖에 보이는 부분은 저희가 제거해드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소도 그렇고 돼지도 그렇고 저희 같은 경우는 좀 근막 같은 경우도 최대한 좀 제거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소비자분들이 원하시는 게 좀 딱 식식을 하실 때 좀 부드러운 거, 입에 걸리는 거를 좀 안 좋아하시다 보니까 저희 집의 좀 특색이라면은 일단은 저희 같은 삼겹살 전체를 다 삼겹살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여기 같은 경우는 일반 삼겹살로 판매를 하고 있고, 중앙에서 하단 부분 같은 경우 미추리는 저희가 찌개거리 지금 저렴하게 드리고 있고, 하단 부분 같은 경우는 역삼겹이라 그래서 별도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이 부분이 좀 오돌뼈가 좀 적고 육질이 조금 부드러운 부분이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방이 좀 항상 몰려 있거든요. 이 부분도 작업할 때 저희는 다 제거를 해드립니다.
네. 혹시 삼겹살 말고 미박으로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옛날부터 습관인데 저는 제 기준에는 봤을 때 미박 제품이 일단은 육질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가공장에서 작업할 때 어떤 식으로 선별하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지방 정도도 그렇고 육질도 제가 볼 때는 더 만족스럽다 보니까 미박 제품을 좀 고집을 하고 있어요.
아. 어.
이 부분은 저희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가장 인기 있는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요. 결을 반대로 쓴다 그래서 역삼겹인데 손님들이 원하시는 거 저희가 조금 찾다 보니까 만들게 됐고, 목살 같은 경우도 이제 맨 위에 상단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 유행하는 이제 꼬두살이라고 그래서 좀 그렇게 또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작업하시면 이게 지금 역삼겹이라고 저희 가장 인기 있는 부분.
저렇게 잘라낸 지방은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살이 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지방 살짝 붙여서 찌개거리에 좀 섞어드리고 있고, 위에 지방 같은 경우는 다 지금 저희 폐기하고 있습니다.
네. 음.
하단 부분, 이 부분하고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일반 삼겹하고 지금 거의 흡사한 지금 그 정도의 지금 미출이거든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부분도 그냥 찌개거리 좀 과감하게 드리고 있어요.
어. 그럼 총 찌개거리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이 나머지 부분들은 그러면은 삼겹살 부위로 판매하고 음.
네네. 요 부분은 삼겹살, 요 부분도 일단 역삼겹 있다가 한 번 더 해서 좀 3팩 정도 좀 생산을 할 거고요.
음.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삼겹이라 그래서 기존에 이제 틀에 있던 방식을 좀 고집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그 부분의 지금 특성을 살려가지고 손님들이 조금이라도 더 만족스럽게 드실 수 있게끔 별도 작업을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소, 돼지 모두 다 공통적으로 똑같습니다. 하부 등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다 분해 작업을 해가지고 새우살하고 알등심 같은 경우를 좀 생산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꼬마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등심 자체에 테두리에 보면 근막하고 지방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애기들이 잘 선호를 안 해요.
음.
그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해체를 해서 특수 부위로 만들고 있고, 앞에 보시면 진열되어 있는 게 새우살이나 지금 이렇게 알등심 같은 거.
음.
이게 지금 하부 등심을 분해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기존에 있던 그 동그란 등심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시장 조사를 할 때 작업 같은 경우도 오전에 한번 해서 점심 식사 준비할 때 맞춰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드리고, 등원 시간하고 하교 시간이 이제 시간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 방문하기 전에 궁금했던 게 있는데 여기에서 야채를 팔고 있더라고요.
네. 파채나 이제 상추, 깻잎 같은 정도만 하려고 했던 건데 근처에 야채 가게가 없어요. 고객들이 좀 요청을 하셔가지고 직접 가서 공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필요한 부분만 조금 진행.
내부가 엄청 깔끔하신 것 같아요. 항상 청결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 건가요?
제가 원래는 이쪽에 종사하던 사람이 아니고 주방 쪽에서 일하고 있던 주방장 출신.
아.
업장의 가장 기준은 맛도 맛이지만 청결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을 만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청결해야 되고, 그리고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 일할 때 보면 문을 딱 열고 들어갔을 때 가게에서 그 쾌쾌한 냄새나는 게 저는 너무 싫었거든요.
아, 맞아요.
그때부터 항상 생각했던 거는 제 가게를 하게 되면 그렇게 꼭 하지 말아야 되겠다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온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 가게 하면서는 손님들이 딱 들어왔을 때 그 냄새 나는 거, 인상 쓰는 거, 그건 안 보이게 해야 되겠다 항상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청결을 가장 신경 쓰고 있습니다.
사장님 혹시 도드람이랑 선진포크나 이런 브랜드 같은 경우도 다양한 대리점이 있잖아요. 그중에서 저희 부영미트를 선택하신 이유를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알고 있는 지인이 처음에 거래하던 데가 부영미트였어요. 그때 한번 지인 가게를 놀러 가게 됐는데 고기가 상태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거래처 설명을 물어보니까 호평을 되게 좋게 해주셔가지고 이사님 연락처를 제가 받아놓은 게 있었거든요. <laughs> 그때 가게를 이제 오픈하게 되면서 바로 이사님한테 연락을 드렸죠. 가장 좋았던 거는 제가 제품을 받을 때 되게 까다롭게 선별을 하거든요. 다른 거래처들한테 문의를 했을 때는 다 거절을 당했어요. 제가 지금 까탈스럽게 지금 요구하는 모든 부분을 다 맞춰주셨던 건 부영미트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믿고서 계속 오픈 이래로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촬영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부영미트에 바로 연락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